안녕하세요, 토마스뱅크고요. 오늘은 일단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예요. 새로운 코드가 또 공개됐기 때문에 일단 얻어보도록 할 거고요. 오, 코드가 여기, 그래, 여기, 여기 가서 여기서 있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랭키 여기서 박스 지금 여기서 박스라고 쳐줍니다. 아, 너무 많대요. 그러면 어, 많은데. 이거 안 좋은 거 그냥 다 없애버려 그냥. 이거 이 뭐야 이거 헤드 나 이거 필요 없어. 이 레어도 없애버리고. 아, 이거 없애려면 그냥 좀 어려, 오래 걸리는데 일단은 해봅시다. 일단은 없애주고 그냥 에픽만 그냥 다 만든 게 이렇게 레어가 너무 많으니까 레어를 없애고, 자, 없애고 없애고 이제 이제 보면 이제 거의 에픽밖에 없는 것 같거든요. 봐봐요. 아, 있네. 이거 없애고 이거 없애고 이렇게, 이게 이렇게 많아요. 또 뭐야? 터키 이거 많이 줬어요. 그래서 이거 스텔스, 어 잠깐만, 진화되는 것 같은데? 진화 빠바바바빠라 합체하려고. 이거 이건 없어도 될 것 같고 이건 없애고 한번 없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이건 필요합니다. 애플 차오 이건 없애버리고 이건 됐습니다. 그리고 레어인가? 된 것 같은데. 그럼 다시 한번 쳐볼게요. 여기다가 됐다! 열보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어, 랭키 박스, 아, 됐다! 이거 봅니다. 이거랑 이거 하나만 없애도록 할게요. 이거, 이거 선물 차오 필요 없기 때문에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코드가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랭키 박스 폭스라고 쳐주면요, 됐다! 성공됐죠. 그리고 내려주시면은 이거 폭시랑 복시 이거 새로 생겼습니다.
예. 이제 그러면 승급하러 갈게요. 왜냐하면 제가 이거 이백만 링이 있기 때문에 어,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엄청난 변화를 이끌었는데 보면은 이렇게 새로 나온 그 제트더크랑 이거 이거 얻었습니다. 그리고 뭘 얻었냐면 라이더 너클즈까지도 얻었습니다. 오, 비행기 테일전 빅 빅더캐크는 무리지만 무가다 판결의 결과로 전산목표 이렇게 여러가지 얻었습니다. 예, 신난다. 여기 여기 인챈트 가가지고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되거든. 여기서 제발 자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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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어, 자석인가? 어, 파워. 이거 이건 자석 좀 또 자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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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석. 어, 그치? 자석 좋아. 어, 티어 근데 괜찮을까요? 그러면 어, 이거 티어가 이, 이 티어거든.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갈아 껴. 이거를 없애고 잠깐 없애봐. 됐다. 그리고 이거를 사용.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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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것도 못 걸어다니냐 이거 이거 이거? 오, 뭐야, 같이는 못 다녀도 이렇게 갈게요 그냥. 오늘 일단 소닉 스피드 시뮬레이터 오늘 일단 시리얼 코드 두 개를 알아봤는데요. 어, 이거 어차피 어차피 이거는 이거 이거만 얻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 오늘 일단 여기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